안녕하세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흥분을 가다듬고 바로 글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결혼한 지 이제 3년 차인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한 살 위의 남편과 연애를 2년 정도 한 후에 결혼을 했고요. 아직 자식은 없는 상태지만 얼마 전까지는 계속 2세를 계획하자며 대화를 나누던 중이었네요. 시댁의 경우는 시부모님이 두 분 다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사시는데요. 가지고 계신 농지 땅도 크고 시골집 바로 뒤에 있는 산 하나도 통째로 가지고 계실 만큼 부유한 편입니다. 농사짓는 분들이라 사치 같은 걸 부리실 줄도 모르시기 때문에 버는 돈은 다 살뜰히 모으고 사시고요. 그게 다 저희 부부한테 혹은 저한테 한 번도 용돈이라도 넘어와 본 적은 없지만 저도 애초에 받을 생각을 하나도 하지 않고 시집을 왔어요. 어차피 시댁의 유산이 전부 다 저희 큰아주버님이나 작은 아주버님한테로 가게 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시댁은 아들이 총 3명인데요. 결혼해서 시부모님의 농사일을 배우며 가업을 이어받으려고 하는 큰 아주버님네, 그리고 이혼하고서 타지에서 혼자 회사를 다니며 살고 계시는 둘째 아주버님이 계세요. 그 막내는 저희 남편이고요. 저희 부부는 서울에서 둘 다 직장을 다니면서 워낙 회사 생활을 바쁘게 하고 살던 사람들이다 보니 시댁에 가서 감히 시부모님의 농사일을 도와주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지금 하는 일도 바빠서 주말에도 겨우 일어나 침대 밖으로 발을 떼는 젊은이들인데 언제 시간을 내서는 시골까지 찾아가 농사를 짓고 있겠냐고요. 거리도 서울에서 KTX를 타야지만 겨우 짧은 시간 안에 도착을 하고, 그렇지 못하면 자가용을 타고서도 5시간은 꼭 달려야 하는 거리에 있는지라 절대로 만만하게 느껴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더더욱 시댁을 명절 빼곤 잘 찾지를 못했어요. 그 점에 대해서는 시부모님께서도 충분히 이해를 해주셨고 옆에서 가업을 잇겠다고 일을 나서는 큰아주버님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 부부는 더 참견이나 도움을 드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저희보다 시부모님 옆에서 일을 도와드리는 큰 아주버님네가 유산을 더 받거나 통째로 받아도 저희는 아쉬울 것도 없고 아쉬워할 자격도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욕심도 없었고요. 그런데 결혼을 해보니까 명절이 전부는 아니더라고요. 결혼 전에는 단순히 명절 때만 시댁을 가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보니 저희 시댁은 시골이라 그런지 자잘한 제사부터 시작해서 시부모님 생일날까지 다 따로 날을 잡아 가족 모임 같은 걸 하려 하면 모일 일이 참 많더라고요.
처음 1년 정도는 저도 영문을 모른 채 그냥 다 가족 모임날에 맞춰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부부는 둘 다 직장 생활을 그냥 하는 것도 아니고 엄청 살벌하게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는 남편보다 일한 연차가 더 높아서 연봉도 좀 더 높은 편이고 실제로 일이 바쁜 걸로 따져보면 제가 남편보다도 야근을 밥 먹듯이 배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결혼 초에는 어떻게든 와보라고 하니까 무작정 남편을 따라서 둘이 번갈아 운전을 해가며 시댁을 찾았어요. 저희 친정도 그렇게 자주 가지를 않았는데 시댁은 그놈의 며느리 도리를 챙겼으면 하는 분위기였는지라 제가 한번 해드리겠다는 심정으로 억지로 찾아갔었죠. 그렇게 가서는 위에 계시는 큰형님을 따라서 막 요리를 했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시댁 청소도 하고 있더라고요. 생신이라고 해서 내려갔더니만 자식인 아들들은 부엌 밖에서 편하게 쉬고 있고 며느리 둘은 부엌 안에 들어가서 요리를 다 끝낼 때까지 제대로 나와보지도 못한 채로 갇혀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 노동에 모자라 거실부터 시작해서 시댁 마당 청소까지 싹 다 하라고 시어머니가 걸레에 빗자루 한 짝을 내어주시더라고요. 원래 며느리를 집안의 종으로 생각을 하는 건가 싶어서 저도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형님은 남편 따라 시댁에 와서는 시부모님 옆에서 일을 배우며 사는 가정주부라곤 하지만 저는 일까지 하는 마당에 힘들게 시댁에 와서는 이직까지 해야 하나 싶더라고요. 은근히 남편한테 어떻게 좀 해주라면서 눈치를 주기도 했지만 저를 나몰라라 하고서는 편하게 형이랑 부모님이랑 놀고 있는 남편의 모습이 정말 밉기도 했죠. 저는 이 결혼을 할 때 시부모님한테서 돈을 한 푼도 안 받았었거든요. 예물에 대한 당연히 양가 집안이 챙기기는 했지만 결혼 준비를 하면서 드는 돈이나 집의 경우는 시부모님의 일절 도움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저희 친정이 더 부유하던 이유만으로 베푸질 않으셨어요. 저희가 구한 신혼집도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명의를 물려주신 아파트였고 결혼을 하면서도 시부모님은 지방에 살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서울에서 결혼을 준비하던 저희 일에 대해서 완전히 나몰라라 하셨거든요. 돈 들어갈 일의 모습을 나타내지 않으시는 건 물론이고 도움을 주겠다고 연락 한번 하지를 않으셔서 저도 애초에 뭘 받겠다는 생각을 금방 접었습니다. 지방에서 농지랑 산 토지까지 갖고 있다는 소리는 저도 결혼하기 직전에야 남편이 알려줘서 알게 된 것이었어요. 그러니 한참 전부터 결혼을 준비하던 그 과정 중에는 제가 아예 시부모님께 받을 도움 따위를 기대조차 안 하며 살았었죠. 그렇게 결혼을 했더니만 시어머니는 주부로 사는 형님이랑 일하다 5시간이 걸리는 시댁까지 달려온 저한테 똑같이 일을 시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가까이 사는 참한 우리 형님은 더 예뻐라 하시는 게 제 눈에 분명히 다 보였고요.
멀리서 생일이나 제사 때에만 부랴부랴 찾아오는 저를 보는 어머님은 약간의 거리를 두려고 하는 게 다 티가 날 정도였답니다. 뭐래도 편하지 않고 뭐래도 몸이 너무 피곤한지라 기쁘지가 않았어요. 내가 이렇게 빠듯하게 시댁의 일이나 도우며 살겠다고 결혼을 한 게 아닌데 왜 나는 팔자에도 없는 며느리 도리를 하며 살고 있나 싶어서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했죠. 그러다 결국 남편에게 잘 말해서는 더 이상 시댁을 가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 며느리 도리를 1년간 잘하고 살았는데 그렇게 살아보니 내가 이러다 죽겠다면서 너무 힘들고 지치니까 제발 생신이며 제사며 자잘한 곳에 나는 가지 않으면 안 되냐고 부탁을 했죠. 당연히 명절에 우리가 휴가를 받으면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시댁을 가긴 할 테지만 생신이나 그 외에 제사 같은 자잘한 일에까지 5시간 걸리는 운전을 해서 찾아가야 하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한참을 연락에 설명을 했어요. 나는 당신 부모님의 유산을 받을 생각도 없고 받을 계획도 없고 그래서 적당히 사람 도리만 하면서 살고 싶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일하다 뛰어온 며느리한테 거실 바닥까지 닦게 하는 시집살이를 시키는 게 부당하다고도 말을 했죠. 우리 친정 부모님이 당신한테 우리 집 거실 바닥을 닦으라고 걸레를 내어준 적이 있냐면서 저희 친정 얘기까지 끄집어내서는 남편한테 막 따져 물으니 처음엔 남편이 이해를 못하다가 결국 제 말에 수긍을 하더라고요. 당일날에도 야근을 해서 녹초가 되어 들어온 와이프한테 다가오는 제사 얘기를 하면서 시댁에 내려가자는 말을 꺼냈다가 입이 쏙 들어갔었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저희 둘 다 명절이 아니고서는 시댁을 찾지 않기로 했고요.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코로나가 터져버리는 바람에 꼼짝없이 명절에도 시댁을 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댁만 안 가게 된 게 아니라 코로나를 걱정하면서 같은 서울에 살고 있던 저희 친정에도 가지를 않았고요. 모두 남편이랑 양가 집안에는 공평하게 부부 혹은 자식 노릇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야지만 남편도 제가 시댁에서 부당한 시집살이를 당하더라도 어머니께 하지 말라는 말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살면서 명절에도 양가 집안을 찾지 않으니 제 삶은 너무 평온해졌습니다. 이제는 힘들어도 주말에 푹 쉴 수 있는 시간이 더 늘어났고요. 자잘한 제사를 지내겠다고 굳이 시댁 집안일에 신경을 안 써도 되니 너무 좋더라고요. 내 조상도 아닌데 그만큼 내가 고생해서 시댁을 찾을 이유는 전혀 없었으니까요. 다만 코로나 이후 시댁을 정말 완전히 찾지 못하게 되니 아랫사람으로서 안타까운 마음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 작은 아주버님께서도 코로나를 이유로 쭉 시댁을 찾지 않고 계시는 바람에 시부모님은 큰 아주버님네만 보며 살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자식을 놓아둔 부모 입장에서 자식이 얼마나 보고 싶으실까 싶었죠. 저는 뭐 부모님이 서울에 살고 계셨기 때문에 명절에 집을 찾지 않는다 하더라도 얼마든 부르면 달려갈 수 있기는 했으니까요. 그래서 굳이 부유한 시부모님께 안 그래도 되는데 저 혼자서 용돈을 보내드렸어요. 명절이면 명절이라고 수고하신다면서 제사 지내는데 보태 쓰시라고 돈 50만 원을 보내드렸고, 그 외에 자잘한 제사 때에도 굳이 안 보내도 되는데 안 온다고 섭섭해 하실까봐 30만 원씩을 보내드렸습니다. 두 분 생신 때엔 각각 100만 원씩 두 분 계좌로 따로 돈을 보내드렸고요. 섭섭해하지 않으시도록 제 딴에는 돈을 보내드리면서 성의를 표시하고 있었어요. 시댁에 안 가는 것에 대해서 왜 며느리가 죄송해야 하고 성의까지 표시해야 하는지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시어머님이 못 간다고 할 때마다 내가 큰애랑 이 제사를 어찌 다 하니? 너네는 참 바쁘게 산다. 라고 하시며 은근히 저희 부부를 원망하는 말씀을 하시길래 그냥 저 편하자고 돈을 보내드렸어요. 그 돈이 아예 부담이 안 되는 건 아니었지만 제가 충분히 그 정도 용돈은 감수할 만큼 돈을 벌고 있기도 했고 저희 친정에서 저한테 주실 유산도 많았기 때문에 금전적인 고민을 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라도 돈도 보내드리며 그놈의 며느리 도리를 제 딴엔 유도리 있게 지켜가며 살고 있었는데 우리 큰형님은 그게 못 되셨어요. 늘 매 때마다 시부모님 생신 때마다 그리고 제사 혹은 겨울철에 김장을 담그는 시기에도 꼭 저한테 연락이 와서는 집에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인사 한 번 없이 그냥 와, 안 와? 이번에도 안 온다고? 라면서 말이죠. 한두 번이야 그럴 수 있다 하지만 매번 보란듯이 돈을 보내드리고 있음에도 저한테 오라 마라 하는 형님의 태도가 너무 빈정이 상하기 시작했어요. 제 딴엔 저도 회사 다니면서 바쁜 하루들을 보내느라 일상이 너무 정신이 없는 와중이었는데 혼자 팔자 좋게 김장하러 와 라고 말을 하는 형님이 너무 눈치가 없어 보이기도 했습니다. 직장 다니는 게 무슨 유치원 다녀오는 수준으로 생각을 하는 건가 싶기도 했어요. 그러지 않고서는 5시간 거리에 사는 걸 뻔히 아시고 제가 남편보다 야근이 잦을 정도로 일을 많이 하고 사는 것도 시댁에서 남편 얘기를 들으며 뻔히 다 아셨을 텐데도 그걸 싹 다 무시하고서는 시댁에 오라고 전화를 하는 게 이해가 가질 않았죠. 물론 저도 형님이 혼자서 며느리 도리를 해가면서 시어머니 옆에서 제사를 지내고 그도 모자라 걸레질까지 하시는 것이 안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며느리가 그렇게 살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 옆에서 찍소리도 못한 채 그러고 사는 게 안쓰럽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것도 어찌되었든 형님이 선택한 형님의 인생이잖아요. 주부로 살면서 농사일을 하겠다고 시부모님 옆으로 이사를 와서 사는 아주버님의 옆에 꼭 붙어서 사시는 형님이 선택한 인생이었기에 저는 단 한 번도 별다른 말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형님께 시댁에 못 가서 죄송하다고 굳이 사과의 말씀도 몇 번이나 드려야 했고요. 형님 입장에서는 제사 때마다 쏙 빠지는 제가 얄미울 수도 있겠다 싶어서 명절 때는 따로 형님께 저희 회사에서 직원들한테 제공되는 쿠폰도 나눠드렸고 또 근처에 있는 호텔 숙박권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라서 쓸 일은 없었겠지만 그럼에도 제가 알기로는 형님이 애들 데리고 찾아가셨다고 들었었고요. 그 외에도 제가 시어머님께 명절 때 쓰라고 챙겨드린 돈 50만 원 말고 형님께 죄송하다며 드리는 상품권과 돈도 결코 적지 않았어요. 김장을 한다고 하셨을 때에도 저는 참석을 못하는 거니까 아예 시댁에서 만든 김장은 받지를 않았고 애초에 시댁에서 용돈 한 푼 받아본 적이 없이 살았습니다. 그냥 오며 가며 주고받아야 할 것을 만들지 않으려 했어요. 애초에 그렇게 독립적으로 살 생각으로 한 결혼이었고요. 그런데 이번 추석 제가 또 시댁에 안 갔더니만 추석 끝나고 한 주 뒤에 형님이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저 진짜 살아생전 듣도 보지도 못했던 어마어마한 쌍욕을 들으면서 형님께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었습니다. 대뜸 전화를 하자마자 제 목소리를 듣더니 너 지난 제사 때도 안 내려가 놓고 추석에 왜 또 안 왔어? 라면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평일에 있었던 추석 전에 제사를 안 온 것에 대해서 문제를 삼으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형님, 저 회사 때문에 도저히 휴가를 낼 수가 없어서 그때 제사는 못 갔고요. 회사에서 휴가는 그리 마음대로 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번 추석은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요. 라고 말을 했어요. 덧붙여 우리 남편도 저희 친정에는 가지 못했으니 저나 남편이나 둘 다 서로 부모님 얼굴을 못 보고 조용히 지낸 명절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형님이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저한테 2년 전년 욕을 섞어서는 아주 쌀벌한 쌍욕을 퍼부으시더라고요. 누군 욕을 못해서 안 합니까? 적어도 우리 사이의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며 대화를 나눠야 하는데 형님은 아주 인정사정 할 것 없이 저한테 욕을 하시더라고요. 욕을 하는 이유는 제가 단지 시댁에 내려오지 않는다는 것이었고 제가 어머님이나 형님한테 용돈에 각종 상품권까지 드리면서 제 딴에도 힘드신 거 도움이 되고 싶다며 노력을 해온 것에 대해서는 입을 꾹 다무셨습니다.
너무 쌀벌하게 듣도 보도 못한 욕을 꺼내며 아주 미치광이 발광을 하는 바람에 저는 그냥 그 대화를 다 듣고만 있었어요. 대꾸를 할 타이밍조차 없었거든요. 그렇게 다 듣다가 형님의 숨 한 번 고르고 또 욕을 하려 할 때, 누군 욕을 못해서 듣고만 있는 줄 알아요? 최소한의 예의는 갖추고 말씀하세요. 내가 형님이랑 똑같이 며느리로서 해야 하는 노예짓을 안 하는 게 배알이 꼴리고 셈이 나서 이렇게 욕을 하시나 본데 화나는 건 이해를 하지만 이 방법은 전혀 아닙니다. 내가 그쪽한테 쌍욕을 들어가면서까지 욕을 먹어야 할 잘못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 사과하세요. 사과 안 할 거면 지금 형님이 저한테 욕하신 거 다 녹음되어 있고 저 이거 법적으로 해결할 겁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 이래봬도 직장에서 거래처랑 직접 말을 해야 하는 사람이고 그간 수천 수만 번도 더 사람들이랑 통화하고 얘기를 하면서 회사에서 그 자리에서 승진하고 살아남은 사람이거든요. 하도 별의별 일들을 다 겪으며 회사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제 핸드폰에는 자동 통화 녹음이 되는 어플까지 깔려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형님이 다짜고짜 욕설을 하면서 저를 아주 배운 것도 없고 막대 먹은 며느리란 듯이 깔아뭉개는 바람에 제가 이 전화 내용이 녹음이 된 어플 속에 파일을 쓰겠다고 마음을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분하고 열받고 너무 황당해서 말도 안 나오는데 욕설에 충격을 받아 심장이 막 쿵쾅거리더라고요. 형님은 제가 법적으로 해결하겠다고 하니 그 말에 더 열을 내면서 더 심한 쌍욕을 뱉어내가면서 급기야 저에게 호루자식이라고까지 하셨어요. 친정에서 그렇게밖에 못 배워먹은 거냐며 친정이 돈만 많으면 다인 거냐면서 저를 향해 제 부모님까지 욕보이는데 그걸 듣고서는 더 들어줄 필요가 없겠다 싶어서 법정에서 배워요 라는 말과 함께 전화를 뚝 끊어버렸습니다. 남의 부모까지 걸고 넘어지는 이런 치사하고도 무식한 인간들하고는 절대로 말을 더 섞어봤자 좋을 것이 하나 없거든요. 이런 것들은 제대로 법원에 소송을 걸어서 본때를 보여주고 말 한마디의 무서움이 얼마나 큰지를 알려주는 것이 100번, 1000번 옳은 복수이니까요. 바로 형님이랑 전화를 끊고서 자동 녹음 어플에 들어가는데 형님은 그 와중에도 친절하게 문자로까지 욕설을 남기고서는 저한테 문자 폭탄을 날려왔어요. 그따위로 살다간 뒤지는 수가 있다는 협박성의 문자까지 친절하게 직접 타이핑을 해서 보내셨더라고요. 그러니 저는 그 문자들을 또 하나하나 다 캡처를 했고요. 통화 내용이 저장된 파일도 바로 핸드폰에 저장하고서는 그냥 아주버님과 남편 그리고 시어머니 시아버지께로 보내드렸습니다. 시부모님은 네이버 스마트팜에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라서 최신식 핸드폰이나 컴퓨터까지 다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세요. 카톡 같은 걸 주고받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분들이셨고 저는 그래서 형님이 저한테 날린 욕문자와 욕설이 담긴 통화 내용까지 전부 다 보냈어요. 그리고는 이런 모습 보여서 죄송합니다. 제가 명절 그리고 제사 때 회사에 휴가를 내지도 않은 채 시댁에 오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 어마어마한 욕설을 형님께 들었습니다. 제 부모님까지 욕을 보이셔서 저는 지금 정신적인 충격이 너무 심하며 정신과에 찾아가 봐야 할 것 같고요. 이 녹음 파일과 문자들은 제가 바로 변호사를 선임해서는 고소를 할 생각입니다. 가족들 사이에서 분란을 일으키게 되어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앞으로 형님을 뵙기가 무서워서 절대 시댁은 찾아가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동안 용돈 드리면서 금전적인 것이라도 성의와 마음 표시를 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필요가 이제 더는 없어졌습니다. 라며 정확히 이런 문자를 보냈어요. 세상 현모양처에다가 순하고 순정적인 이미지를 추구해오셨던 우리 형님. 한순간에 저에게 날린 욕설들을 다 증거로 남기게 만들어주시고서는 자기 스스로 무덤을 파버리게 되었답니다. 제 문자를 보자마자 아주버님뿐만 아니라 시부모님께서도 당장에 난리가 나버렸고요. 시어머니는 전화를 해서 이게 다 어찌 된 거냐면서 영영 시댁에 안 오겠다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서 저한테 자초지종을 다 물으셨어요. 그러니 저는 말 그대로 형님이 저한테 쌍욕을 날리는 바람에 형님을 보기 무서워서 못 간다며 울먹이며 전화를 끊었어요. 아주버님 또한 일을 하시다가 문자를 본 건지 처음에 문자로만 "네? 이게 뭐예요?" 라면서 황당해만 하더니 이내 전화를 해서는 "무슨 고소요. 이런 일에 무슨 변호사까지. 재수씨 한번 내려와서 우리 얘기를 해요." 라고 하면서 상황을 급히 무마하려고만 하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저 형님 무서워서 절대로 못 내려가요. 다신 형님 못 볼 것 같아서 지금도 무서워 정신과에 치료받으러 가려 합니다. 라고만 하고는 전화를 또 끊어버렸죠. 그 후 시댁에서 걸려오는 전화나 문자는 일절 다 무시를 했고요. 그 와중에도 분이 안 풀려 쌍욕을 날리고 계시던 형님은 시댁 식구들한테 제 얘기를 전해들은 건지 갑자기 욕 문자를 더 이상 안 보내더라고요. 그리고는 한참 후에 전화를 수십 통 남기더니만 문자로 "너 진짜 녹음했어?" 라면서 하나를 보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문자 드렸어요. 네, 고소한다고 했잖아요. 녹음 파일은 내일 바로 소송 접수하는 데 쓰겠습니다. 형님 연락은 이제부터 차단합니다. 저 형님 같은 사람은 너무 무서워서 도무지 이제는 형님 동서하며 얼굴 보기가 힘드네요. 그동안 혼자 시집살이 하느라 고생 많으셨죠? 앞으로도 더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라고 말입니다. 동서 한번 잡겠다고 쌍욕을 퍼부으며 시댁에 와서 같이 노예짓을 하게 하려 했던 우리 형님. 요즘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 여자한테 며느리라는 이유로 시집살이를 시키려 하나요?
시집살이를 당연하게 시키려 하던 시어머니나 그런 시어머니 옆에서 시집살이를 겪으면서 나를 자기처럼 똑같이 살게 하려고 한 형님이나 둘 다 아주 여자 망신이란 망신은 다 시키고 이 시대에 뒤처지기로는 최하위권으로 뒤처지는 덜 떨어진 것들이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랑 겨우 코로나 덕분에 얼굴 보지 않으면서 버티고 살고 있었고 돈까지 쥐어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챙겨도 될 도리는 챙기려고 하며 노력했는데 결국 이렇게 형님이 먼저 독이 든 칼을 빼들고는 제게 휘둘러 주신 덕분에 저는 완전히 시댁과는 최소한의 도리 따위도 하지 않으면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각종 제사와 행사 때마다 나가던 용돈도 이제는 아예 끊어버릴 수 있게 되었고 땅을 팔지 않은 이상 당장에 가진 현금에는 한계가 있을 우리 시어머니는 결국 용돈까지 끊긴 채 그 피해를 떠안게 되셨네요. 이제 영영 동서한테서 형님 대접도 못 받은 채 혼자서 시집살이를 떠안고 살아야 하는 형님의 팔자도 마찬가지고요. 남편은 집에 들어와 뭘 녹음까지 했냐며 지금 집에서 아주 난리가 나서 죽겠다며 막 하소연을 했습니다. 솔직히 남편이 완전히 내 편을 들어주지 않을 거라 생각은 했지만 그 말이 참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형님이 저한테 시전하던 욕을 다시 한번 들려주며 넌 이걸 듣고도 이딴 소리를 듣고도 내가 니네 가족들한테 며느리 짓을 해주길 바라니? 네가 그러고도 내 남편이야? 시댁이랑 쫑을 내는 게 아니라 너랑 나랑 영영 쫑을 내줄까? 그냥 이혼해. 라고 하면서 얼마나 달려들었는지 몰라요. 와이프를 섭섭하게 하는 것도 분수가 있지. 어째 이런 욕설을 내뱉는 형님을 두둔하라 하는 듯한 말을 하냐면서 남편의 귀에 제 핸드폰을 갖다 들이밀고서는 몇 번이고 더 녹음 파일을 들려주니 남편은 질색팔색을 하면서 나 진짜 더는 그 목소리 듣기 싫어. 빨리 꺼버려. 라고 하면서 결국 자기 귀를 막더라고요. 그리고 전 다음날 바로 제가 말한 것을 뿌리뽑기 위해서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아직 저희 부모님께는 상처를 드릴까 싶어서 말을 하진 않았어요. 괜히 말씀드렸다가 제 일로 신경을 쓰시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저 혼자 해결을 해보겠다면서 변호사를 찾은 것이고 현재는 소송을 걸어 막 시작을 하는 단계랍니다. 남편을 통해서 아주 간간히 시댁 소식을 전해 듣고 있는데 지금 저한테 소장을 받은 형님은 매일같이 울고 죽상이 되어 아주 난리라고 하네요. 욕설을 퍼붓는 형님의 본 모습에 시부모님도 충격을 받으셨고 당장에 다음 제사가 코앞인데 저는 저대로 용돈을 안 보낸다고 하고 형님은 소송건 때문에 집안일에 집중도 못한다면서 시어머니 화가 난리라고 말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그 시골 바닥에서 지들끼리 고리타분한 제사며 며느리 시집살이를 챙기면서 얼마나 숨막히게 살고 있을지 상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더는 시댁 얘기를 하지 말라 하면서 그냥 남편의 말을 잘라먹었어요. 그리고는 진짜로 내가 최후의 남편이랑 이혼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시댁이랑은 그리고 형님이랑은 다시는 얽히지 말아야겠다는 작은 포부를 가졌답니다. 가봤자 도리만 요구하고서 정작 저는 사람 취급을 못 받을 게 뻔한데 그런 사람들이랑은 그냥 안 어울리고 칼같이 법정 다툼을 해서라도 연을 끊는 게 최선일 테니까요. 짧은 시집살이였지만 그간 참 고생했다며 제 자신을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이제라도 시댁은 없는 존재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선 제 일이나 열심히 하며 제 부모님이나 더 잘 챙겨볼래요. 며느리 도리는 우리 큰형님이 알아서 하시겠죠. 저한테 그리 욕을 날리셨는데 설마 시댁 제사를 다 혼자서 지낼 깡 하나 없겠어요? 형님, 이런 소중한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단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해요. 전 덕분에 시댁과는 영영 해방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